군포시 안전관리위원회와 함께 안전도시 선포식이 개최됐습니다. 2023학년도 느티나무 졸업식이 성료했습니다. 스마트도시 통합운영센터 구축을 위한 최종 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 시민체육광장 주차장 조성사업 기공식이 개최됐습니다. 군포시니어클럽 노인일자리 사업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안녕하세요. 군포뉴스의 김채림입니다. 행정안전부에서는 해마다 각 지역의 안전지수를 산출하고 있습니다. 군포시는 교통사고, 화재 등을 비롯한 모든 분야에서 하위 등급을 하나도 받지 않아 안전지수 양호지역에 선정됐는데요. 특히 전년도 대비 안전 개선 정도가 가장 우수한 지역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앞으로도 군포시는 시민의 안전에 만전을 기할 것을 다짐하면서 한 주간의 군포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군포시 안전관리위원회와 함께 안전도시 선포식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2월 26일 군포시 안전관리위원회는 회의를 열어 2024년 군포시 안전관리계획을 의결했습니다. 군포시 안전관리계획은 재난, 안전관리 체계와 재난, 안전사고 유형별 관리계획 등을 담고 있는데요. 이어서 열린 군포시 안전도시 선포식에서는 군포시를 안전도시로 조성하겠다는 선언에 따라 군포경찰서, 군포소방서 등 16개 재난관리 책임기관과 재난 대응 시 상호 협력하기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안전도시 비전에 함께해 주신다면 우리 시가 전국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로 거듭남은 물론 우리 시민들의 생활이 한층 더 발전하게 될 것이라고 자신합니다.
군포시는 안전도시 조례 등의 기반을 조속히 마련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안전도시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2023학년도 느티나무 졸업식이 성료했습니다. 느티나무 학교는 정규교육 기회를 얻지 못한 성인에게 문해교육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2월 29일 느티나무 학교를 운영하는 군포문화재단 군포시 평생학습마을에는 2023학년도 느티나무 학교 졸업생 8명이 모였는데요. 졸업증서와 초등학력 인증서를 받아든 졸업생들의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약 1년에 이르는 배움의 여정을 묵묵히 걸어오신 졸업생 여러분이 저마다 새로운 꿈과 희망을 펼쳐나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스마트도시 통합운영센터 구축을 위한 최종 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 군포시가 스마트도시 통합운영센터 구축에 대한 사업 타당성 분석 및 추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군포시 스마트도시 통합운영센터는 방범, 재난, 교통 등으로 분산된 CCTV를 효율적으로 통합하는 시설입니다. 기존의 통합관제센터는 공간이 노후하고 협소해 추가적인 시스템 구축이 어렵다는 진단하에 안전관리 체계를 고도화할 수 있는 새로운 스마트도시 통합운영센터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군포시는 안전, 교통, 환경 등 다방면으로 삶의 질을 높이는 스마트도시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시민체육광장 주차장 조성사업 기공식이 개최됐습니다. 다양한 스포츠 시설이 갖춰져 군포 시민에게 사랑받고 있는 시민체육광장의 주차난을 해결할 시민체육광장 주차장이 첫 삽을 떴습니다. 지상 2층 3단 건물에 116대의 주차가 가능하도록 조성되는 시민체육광장 주차장은 향후 9개월간의 공사를 거쳐 2024년 11월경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군포시는 주차장 조성 사업을 안전하게 마무리해 시민의 교통편의 증진에 앞장서겠습니다. 군포 시니어클럽 노인 일자리 사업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군포 시니어클럽은 노노케어, 스쿨존 교통지원, 실버 급식 지원, 카페 등의 노인 일자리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7일 열린 발대식에서는 노인 일자리 참여자 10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33개 사업단 피켓 입장, 대표자 선서 등의 이벤트로 자부심과 소속감을 드높였습니다. 지역사회에 대한 기여로서 어르신들의 삶에 보람과 활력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군포 새일센터에서 취업을 희망하는 여성 구직자에게 체계적인 상담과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군포 새일센터에 전화로 접수하신 후 방문하시면 접수가 가능합니다. 군포시 가족센터에서 군포시민과 관내 직장인 모두를 위한 가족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5회기까지는 상담비가 무료입니다. 2024년 1분기 청년 기본소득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지급 조건을 충족하시는 분은 잡아바 어플라이 통합접수 시스템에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2024년 군포시 초등학교 입학 축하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입학일로부터 신청일까지 군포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초등학교 입학생입니다. 1959년생 어르신에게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위탁 의료기관에 전화로 문의한 후 방문하시거나 군포시 보건소 예방접종실에 방문하시면 무료로 접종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느덧 새학기가 시작되는 3월이 왔습니다. 어린이들을 비롯한 여러 이웃에게는 늦겨울에도 이른 훈풍이 전해졌다고 하는데요. 먼저 새로운 정형외과에서 군포시 지역아동센터 연합회에 쌀 40포를 기부했습니다. 다음으로 NH농협 군포시 지부에서 정월대보름을 맞아 기름 세트를 기탁했고요. 군포 국공립 어린이집 연합회에서는 신학기를 맞아 드림스타트 아동들에게 보조가방 등의 물품을 후원했습니다. 싱가포르 투자청은 굿네이버스를 통해 드림스타트 아동들에게 난방비를 후원했습니다. 지금까지 군포시의 행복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군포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